내일이 지방선거잖아요. 그래서 자유한국당 끝장내야죠.
통해서 평화의 한반도가 한 발짝 더 빨리 다가오고 있습니다. 판문점 선언을 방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. 한반도의 평화를 방해하는 자들이 있는데요. 바로 자유한국당입니다. 홍준표 대표는 지난 사이칠 판문점 선언을 한반도의 가장 큰 재앙이라고 했습니다. 그 말을 듣고 제가 정말 화가 많이 났었는데요. 그래서 이번 송파구을 변은혜 선본원 운동, 선본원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민족의 전성기 사이칠 판문점 선언이 이행되고 이 지긋지긋한 적폐들이 청산되었을 때 가능한 이야기.
민중들의 척박한 삶, 힘든 삶 누가 만들었습니까? 민주주의 누가 말아먹었습니까? 바로 자유한국당입니다.
어떻게 바로 앞에 자유한국당사 사무실이 있는데 이 앞에서 그런 거를 뻔뻔하게 얘기할 수 있냐고 박수를 보내주시는 분들도 음료수를 가져다 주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. 이제 바로 내일 말끔히 청산된 자유한국당을 보면서 정계, 정계에서 은퇴 준비를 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을 보면서 통일된 한반도를 그리면서 당선보다 더 기쁘게 그 모습을 우리 변은혜 선본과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송파에서 우리 주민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유월에는 육 번 민중의 직접 정치 민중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당선이요? 전혀 바라고 있지 않습니다. 저는 오로지 사이칠 판문점 선언이 지지 및 이행되고 자유한국당이 내일 꼭 청산됐으면 그거를 당선으로 생각하고 있겠습니다. 와!